2019년 4월 17일 수요 예배 설교입니다. 오늘 말씀은 아가서 1장 9절에서 11절입니다. 제목은 주님의 사랑을 받으려면 바로의 병거의 준마처럼 되어라. 주님의 사랑을 받으려면 바로의 병거의 준마처럼 되어라는 것입니다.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너의 두 뺨은 땋은 머리털로, 너의 목은 구슬꿰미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을 은을 박아 만들리라 라고 했습니다. 9절과 10절은 남자가 여자에게 하는 말입니다. 11절은 여자의 친구들이 여자에게 하는 말입니다. 남자는 우리 주님을 가리키고 여자는 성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성도에게 내 사랑아, 내 사랑아 라고 부르면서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처럼 여겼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너의 두 뺨은 땋은 머리털로 너의 목은 구슬꿰미로 아름답구나 라고 칭찬했습니다. 바로의 병거의 준마처럼 보았다는 것은 늠름하고 멋지게 보았다는 것입니다. 또 두 뺨과 목을 아름답게 보았다는 것은 정말로 사랑하고 귀하게 여긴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성도를 안전하게 지켜주고 행복하게 만들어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우리 성도들 중에는 너무나 힘든 상황에 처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고통하면서 울고 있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하소연도 하고 심지어 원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도 그랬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힘들게 하실 거면 차라리 저를 데려가 주세요. 차라리 죽는 게 더 낫겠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 아니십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면 못할 게 없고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면 안전하고 평안할 수 있겠는데 왜 하나님은 방관하시고 도와주시지 않고 있는 것일까요? 그러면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니 이게 말이 됩니까? 말로만 사랑한다고 하는 건 누군들 못하겠습니까? 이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이러했습니다. 그건 네가 오해하고 있는 것이다. 나는 너에게 잘못한 게 없다. 네가 위기에 처해서 나의 도움을 구했을 때 한 번도 너를 외면하거나 도와주지 않았던 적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의 인물들을 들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욥이 당한 고난과 시련도 내가 그를 괴롭게 한 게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사탄이 그를 시험한 것이었고 하나님은 오히려 욥의 생명에 손을 대지 말아라 이렇게 엄히 명했었다는 것입니다. 감당할 시험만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욥이 복을 받도록 축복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욥을 괴롭게 했던 친구들을 하나님이 책망하셨고 욥에게 무릎을 꿇고 사과하게 하셨고 욥의 손을 들어주심으로 최후성자가 되게 주었다는 것입니다. 맞는 말씀 아닌가요? 자식들의 죽음에 대해서는 욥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주셔서 갖게 되었던 자식들이었으니 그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때가 돼서 데려가셨는데 억울할 게 뭐냐는 것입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고 취하신 자도 여호와가 맞지 않습니까? 또 재산도 하나님 것이니 빼앗긴 것도 아니고 또 나중에 그거보다 배나 더 많이 돌려받지 않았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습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그들이 죽게 되었고 에덴에서 쫓겨난 것은 순전히 그들 잘못이었습니다. 하나님 분명 말씀하셨습니다. 이 선악과 나무는 먹지 말아라. 먹게 되면 정녕 죽게 된다고 말입니다. 하나님이 먹겠습니까? 자기들이 먹고 형벌을 자초했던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과 원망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범죄하고 두려워서 떨고 있는 그들을 찾아오셨고 가죽옷을 지어 입혀서 그리스도를 보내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또 보내주셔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엘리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로뎀나무에 쓰러져서 죽기를 간청했었는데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힘들게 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를 괴롭혔던 자들은 아합 왕이었습니다. 왕후 이세벨이었습니다. 또 그들에게 붙어서 온갖 죄를 짓게 했던 바알 아세라 선지자, 거짓 선지자들, 그리고 우매한 백성들이었지 하나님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쓰러졌던 엘리야를 찾아오셨습니다. 떡과 고기를 먹여주셨습니다. 호렙산 굴로 인도하셔서 세면 음성을 듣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용기를 내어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을 원망합니까? 하나님이 잘못한 게 뭡니까? 또 엘리야를 괴롭혔던 아합 왕과 이세벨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 모두 비참한 죽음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누가 그렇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엘리야를 원수 갚아주신 거 아닙니까? 엘리야의 원수를 갚아주신 거 아닙니까? 힘들게 했던 것은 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사탄의 역사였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런 사람들 때문에 낙심하고 낭망합니까?
사도 바울을 보라고 했습니다. 아시아에서 모든 사람들이 바울을 버리고 떠났을 때도 우리 주님께서는 바울 곁을 지켜주셨고 용기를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언제나 성도 곁에서 떠나지 않고 지켜주고 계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바울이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에 고백하고 간증했던 것처럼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것입니다. 달려갈 길을 달려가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성도를 사랑하시고 바로의 병거의 준마처럼 멋지고 아름답게 봐주신다는 것입니다. 바로의 병거의 준마는 바로를 위해서 충성하는 말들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가 되려면 주님을 위해서 충성해야 됩니다. 바울처럼 선한 싸움도 싸우고 달려갈 길도 달려가고 믿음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과 주님의 말씀을 위해서 목숨 걸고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됩니다. 사명을 위해서는 죽기를 각오하고 나가야 됩니다. 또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순교할 각오도 해야 됩니다. 그런 모습이 바로의 병거의 준마 같은 모습이고 우리 주님께서 아름답고 늠름한 모습으로 봐주시는 참된 성도, 생명력이 있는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입니다. 증거입니다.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고난받게 하셨고 십자가에 달려 저주받게 하셨던 것입니다. 왜요? 나 같은 죄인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나 같은 죄인이 뭐라고? 아들을 죽게 하신단 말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왜곡하고 조금만 힘들어도 하나님을 탓하고 원망하고 죽여달라고 하지 않습니까? 낙심하고 낭망하는 연약한 모습을 보일 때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이런 모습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닌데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이기기를 원하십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고 이기기를 원하십니다. 낙심하지 말고 담대하게 믿음을 지키고 목숨 걸고 사명 감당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너무나 힘들어서 엘리야처럼 쓰러졌던 적이 있었습니다. 차라리 저를 데려가 주세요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응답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힘들게 한 적이 없다. 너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너를 힘들게 한 것이지 내가 언제 너를 힘들게 했느냐라는 것이었습니다. 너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이겨라. 믿음을 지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내가 너의 편이 되어서 도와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시기를 그런 악한 자들 때문에 낙심하지 말라. 그런 자들은 무시해도 좋다. 사도 바울도 그랬지 않았느냐? 그들의 이름까지 거명하면서 경계하지 않았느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주님의 응답을 듣고 감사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가 연약해서 쓰러졌던 것이지 주님께서 나를 힘들게 하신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어떤 성도가 힘든 길을 가고 있었는데 주님께서 곁에서 함께 걷고 있었습니다. 눈밭길을 둘이서 걷다가 성도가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는 한 사람의 발자국만 남아있었습니다. 그 성도가 죽어서 천국에 가서 주님께 물었습니다. 주님, 그때 왜 저를 버리고 혼자 가셨습니까? 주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네가 쓰러졌을 때 내가 너를 등에 업고 갔었다. 너를 등에 업고 갔었다. 라고 말입니다. 주님께서 버렸다고 오해하지 말라는 뜻으로 지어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뭘 어쩌란 말이냐고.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말로만 내 사랑하라고 하시지 않고 그리스도를 죽음에 내어주시면서까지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바로의 병거의 준마처럼 늠름하고도 멋진 모습으로 충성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과 시험이 왔을 때 하나님 원망하고 낙심해서 쓰러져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이런 연약한 모습, 낙심이나 하고 원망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담대해져야 됩니다. 담대해져야 됩니다. 죽기를 각오하고 선한 싸움도 싸워야 됩니다. 사명도 감당하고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믿음을 지키는 이런 모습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입니다. 바로의 병거의 준마도 같은 멋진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담대하고 멋진 모습, 이기고 또 이기는 승리의 모습만 보여줄 수 있는 강하고 담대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힘써야 될 것입니다. 그리한다면 우리 주님의 사랑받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바울 곁에서 지켜주셨던 우리 주님께서 우리 곁에서도 지켜주시고 나의 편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복된 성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